스테이크 덮밥. 오늘은 고기를 준비했어. 스테이크 덮밥을 만들 거야. 양파부터 자르고 파도 조금 잘라줘. 소스 만들 재료들이야. 와인이랑 미림, 물엿, 쯔유, 와사비, 치트키 스테이크 소스. 다 비켜봐. 쯔유를 5숟가락 넣어줘. 넷, 다섯, 물엿 1스푼, 미림 1스푼, 화이트 와인 1스푼. 마늘도 넣을 거야. 왜 이렇게 안 잘리니? 뜯어버려. 마늘 넣어줘. 치트키 스테이크 소스. 불 켜고 기름을 부어줘. 듬뿍듬뿍. 마늘부터 구워줄 거야. 마늘 조금 익히고 고기를 투하. 엄청 포동포동하지. 소금도 뿌려주고 뒤집어줘. 뒤에도 소금을 솔솔. 이제 버터를 넣고 고기에 버터물을 부어줄 거야. 응? 뭐야? 고기가 두 덩이였어. 버터부터 일단 뿌리자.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진다는데.
군침 싹!
고기가 너무 얇아졌지만 꺼내줘. 소스를 이제 끓여줄 거야. 방금 만든 소스에 양파를 부어주고 약한 불에서 졸여줘. 고기를 잘라볼게. 너무 얇아서 좀 속상했어. 이거 봐봐. 밥 위에 만들어둔 소스를 얹어줘. 그리고 고기를 올려줘. 아까 잘라둔 대파로 울타리를 쳐주고 계란 노른자를 올려줄 거야. 에헤이, 조졌네. 다시 한번 도전해볼 거야. 성공! 와사비랑 파슬리를 조금 쳐줘. 초생강도 먹기 좋게 올려줘. 같이 먹을 된장국을 만들 거야. 이거 일본에서 사온 된장국인데 아주 유용해. 이렇게 후레이크랑 된장을 뿌리고 물을 부어주면 끝이야. 스테이크 덮밥이랑 된장국까지 완성이야. 내가 한번 먹어볼게. 노른자를 터뜨려서 와사비 올리고. 못 참겠다. 같이 먹을 술도 오늘은 만들 거야. 오렌지 주스에 내 사랑 여름에만 먹는 말리부를 부어주고 잘 섞어서 마셨어. 오늘 너무 힘들었지? 맛있는 거 먹고 힘내자 우리.
캡처 캡처. 뾰로롱.